Dream, dream, imagining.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문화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저 나이는 28살이고요. 대학교 때는 역사를 전공하고 지금은 향토사 관련해서 이제 지역 문화와 관련해서 학예연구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학예연구사는 박물관이나 전시장 같은 데서요, 이제 전시 및 기획을 위주로 하고요. 그 외에도 이제 홍보 및 진행, 프로그램 이런 것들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지역에 관련해서 전시 기획, 발간, 프로그램 운영, 관광, 문화 활동, 축제 기획 같은 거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학예연구사랑 큐레이터는 조금 우리나라 번역하면 큐레이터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두 개의 직업이 좀 다른 직업이에요. 외국에서는 큐레이터라고 하면 저도 이제 큐레이터라는 직업을 정확하게 잘 모르는데 기본적으로 전시나 기획을 위주로 하는 데고요. 학예연구사는 물론 기획이나 전시도 하지만 좀 더 큰 범위 내에서의 홍보 활동도 하고 거기다 학술 연구 같은 것도 같이 포함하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대체할 수 있는 용어가 큐레이터라서 큐레이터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실질적으로 이제는 학술 연구나 미술사 하시는 분 미술에 대해서 연구를 하시거나 박물관이나 이런 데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박물관 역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시 기획, 홍보, 연구 이런 다양한 일을 하시고요. 그 학예 연구사마다 조금씩 약간 분야가 다르고 홍보에 약간 크면 클수록 어떤 회사도 그렇듯이 큰 회사일수록 자기 전문 분야가 뚜렷하잖아요. 근데 박물관이나 이런 전시회도 크면 그 회사나 그런 단체가 크면 클수록 전시나 기획에 대해서 뚜렷하게 자기 하는 게 있고 홍보 파트가 따로 한 데가 있고 그렇긴 한데요. 대부분의 회사들이나 이런 박물관이나 규모들이 대부분 영세한 곳이 많잖아요. 국립박물관이나 이런 곳이 아니라면. 그래서 대부분 올라운드 플레이어로 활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또 다른 게 저는 학예 연구사라고 하는데 저는 박물관이나 전시장을 갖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름을 학예 연구사긴 하는데 뭐랄까 지역, 내가 평택문화원이라는 곳에 일하는데 평택에 있는 지역 주민들과 지역 시민들에게 문화를 알려주는 그런 정확히 말하면 프로그램 운영자 및 기획자라고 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한 표현이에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관광, 발간, 향토사, 그러니까 책을 만들기도 하고 관광 관련된 일도 하고 기획 상품을 제작하기도 하고 전시회도 물론 하고 뭐 그냥 다양한 연구 역할, 축제 기획 뭐 이렇게 저희도 회사가 그렇게 큰 회사도 아니고 인원 적기 때문에 거의 올라운드 플레이어로 활동하고 있어요. 인문학을 좀 많이 좋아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뭐 수학이나 이과 쪽도 물론 좋아하고 과학도 되게 굉장히 많이 좋아했는데 그중에 특히 인문학이라고 해서 근데 또 문학 분야보다는 사회 쪽을 많이 좋아했어요. 흔히 말해서 지리, 뭐 사회, 일반 사회나 뭐 이런 거, 역사.
저랑 비슷한 공부를 좋아하셨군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인문학을 많이 좋아해서 대학을 갈 때도 그러니까 많이 생각해서 지리학과나 이런 거 많이 생각했는데 뭐 문헌정보학과 뭐 이런 다양한 과들 있잖아요. 그런 인문계열 쪽으로 했는데 아무래도 좀 더 역사가 좀 더 본질적이고 좀 더 그런 걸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도 있었고, 솔직히 말해서 점수 맞춰 간 것도 좀 있었고, 실질적으로는 그러니까 커다란 분야를, 그러니까 그렇다고 쳐서 막 무조건 점수 맞춰서 갔던 건 아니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큰 분야 내에서 어느 정도 점수를 맞춰서 갔던 것 같아요.
<laughs> 그거는 어떻게 어쩔 수 없죠.
점수에 크게 개의치 않고 제가 하고 싶은 걸 우선 정하고 거기에 점수가 맞는 거에 대해서 차순위로 했던 것 같아요. 대학교 1학년 때 처음 들어가서 선배 따라서 발굴 시작해서 군대 갔다 와서도 한 졸업할 때까지 거의 발굴을 학교 다니면서도, 그러니까 주 3일 하면 뭐 이틀은 학교를 3일 정도 다니고 이틀 정도는 발굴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방학 때는 거의 기숙 합숙 생활, 뭐 기숙 생활 하면서 같이 발굴하고, 흔히 말하면 인턴 내지 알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이 퀄리티의 뭐 이런 연구를 하는지 그런 건 아니고요. 연구하는 거에 보조가 될 만한 활동을 주로 했죠. 내 생각으로 우리가 발굴 많이 생각하면 영화 같은 거 많이 보면 뭐 미이라도 있을 테고 뭐 내셔널 트레저, 뭐 인디아나 존스 이런 거 많이 보고 발굴이라는 게 저런 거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발굴이라는 것 자체는 되게 지난한 작업? 되게 단순하고 기본적으로 땅을 파는 작업이기 때문에 천천히 땅을 팔고 거기에 뭐가 있나 이런 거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 가면서 한 거고, 생각보다 그렇게 흔히 보면 우리가 유물에 대해서 많이 집중하게 되는데 물론 유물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흙이 어떻게 쌓였느냐 뭐 이런 지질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제가 뭐 그 정도 수준 되진 않았고요. 그냥 선생님들 하는 것들 보고 연구원 선생님들 하는 거 보면 그런 것들 일해서 나도 같이 도와드리고 뭐 그에 대한 도면을 그린다든지 뭐 그런 작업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땅을 파고 흙을 파고 흙을 나르고 뭐 도면을 그리고 그 도면을 작업하고 유물을 수집하고 그래서 닦고 뭐 탁본하고 이런 굉장히 단순하고 지난한 작업인데 그걸 어떻게 학술적으로 파고 들어가면 굉장히 좀 복잡해지고 하긴 하지만 일 자체는 굉장히 좀 심플한 편이에요. 그리고 뭐 그럴 때 뭐 몇 가지 에피소드 같은 거라고 하면 제가 파주에 있었을 때 있었는데 파주에서 이렇게 비가 엄청 많이 왔었어요. 근데 땅을 파면 딴 지대보다 낮게 되잖아요. 아무래도 바로 지표면에 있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대부분 지표면 이하에 있어요. 그냥 흙이 퇴적된 상태에서 그래야지 그 유적이라는 것들이나 발굴할 만한 것들이 쌓여서 그게 보존이 되는 게, 그러면 흙을 까고 그러면 다른 지대보다 당이 낮아져요. 그래서 네, 비가 그때 정확한 기억은 뭐 시간당 막 100mm 뭐 이렇게 엄청나게 쏟아질 때 있었는데 주변에 하천이 있어서 그래 뭐 그쪽 다 흘러내려갔지라고 했는데 엄청나게 비가 많이 내린 거예요. 그래서 그 뚝을 넘어서 저희가 막 수장이 됐던은 거의 작업장이 다 수장이 되고 그런 적도 있었고 되게 뭐 자랑스러웠던 일, 신기했던 일은 그게 정확한 표현은 아니겠지만 그 선생님들 말로는 참 한국에서 나와 제가 선배들 때문에 구석기 발굴 많이 했는데 구석기 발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주먹도끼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큰 주먹도끼가 나왔어요.
발굴하시다가.
네, 뭐 물론 제가 직접적으로 발굴한 건 아니지만 옆에 그 현장에 있었죠. 그래서 엄청 큰 뭐 주먹도끼가 나왔다든지 뭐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접합석기라 해서 이게 돌을 떼어내면 이게 돌이나 큰 돌이 그걸 주먹도끼를 만들 때 주먹도끼나 뭐 어떤 석기를 만들 때 이렇게 돌이 하나씩 날아가잖아요. 근데 대부분 그런 것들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어떤 지역에서 이걸 떼서 만드는 그런 조각들이 이렇게 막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붙여놓으면 한 50여 개 정도가 이렇게 붙어서 하나의 돌의 모양이 되고 일부 빈 공간은 아마 우리가 못 찾았던 부분이나 그 석기로 사용했던 부분이겠죠. 그런 것들이 나와서 외국 학계에도 보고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들이 뭐 좀 재밌었고 뭐 신기하고 역사라는 게 저희가 이제 역사라는 그런 하나로 보는 것보다 인문학이라는 개념에서 봤을 때 사람을 알아가고 거기에 좀 더 파고 들어가면 나를 알아가고 가장 어릴 때 사춘기 때 그러잖아요. 나란 무엇인가 이런 것에 많은 고민도 하게 되고 그거에 대한 답을 찾아가고 그걸 하나의 과정으로 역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 게 제 인생의 뭐 길을 알려주는 뭐 가이드맵 뭐 이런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HoE는 제가 활동하고 있는 단체 중에서 HoE라는 단체가 있는데 그거는 비영리 재단이에요. 그러니까 비영리 기관이죠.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NGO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제 아프리카에 있는 그런 친구들의 교육을 질을 향상하기 위해서 직접 저희가 교육을 해줄 수는 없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선생님들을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물질적인 지원도 물론 중요하고 굉장히 뜻이 깊지만 그것보다 저희는 그 친구들의 교육적 질 향상과 그러한 빈곤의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교육의 질을 향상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선생님들을 지원해줘야 된다라는 생각하고 그런 지원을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이제 지역 개발이나 이런 것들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단체예요. 선생님들이 대부분 고등학교를 졸업하거나 이런 선생님들이 대부분이고 실질적인 정교사라고 해서 교대나 뭐 이렇게 진짜 실질적인 선생님으로서 활동하실 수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대부분 보조교사들이 고등학교나 이렇게 졸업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도와주는 형식이어서 그런 선생님이 하나의 선생님으로 자활을 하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런 교육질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퀄리티가 높은 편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교육 쪽은 아무래도
그래서 뭐 그쪽에 가서 우리의 선진적인 선진이라고 하시면 선진이고, 저는 높은 수준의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선생님을 가서 단기 연수를 해서 다시 선생님을 기르는, 그래서 뭐 약간 단기 집중 연수 뭐 이런 네, 교수법 교육 갖고 뭐 교육, 철학, 뭐 과학, 뭐 이런 일부분을 하기도 하고 응용된 모습들을 우리가 쉽게 알 수도 있게 해주고 그런 것들을 하는 사업을 하고 있고요.
교수법 교육하는.
이번에도 8월 말부터, 네, 7월 말부터 2주간 가게 되고, 이번엔 좀 특별하게 그 친구들 이제 컴퓨터 같은 걸 쓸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전기가 없어서 이제 네, 아무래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력 시설이 잘 돼 있고, 근데 거긴 마을이 이렇게 뜨문뜨문 떨어져 있는데 거기는 정말 자가 발전하기도 힘들고 태양열 판넬을 해서 이번에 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어요.
아, 네.
갖고 가서 이번에 아예 기술팀이 가서 거기 설치도 하고, 그래서 이제 노트북도 해서 전기는 이제 우리랑도 네트워킹을 할 수 있게 하고 그쪽 자체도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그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지역 발전, 지역 개발을 목표로 하는 거죠. 이제 네, 재생적인 인력과 발전하기 위한 그런 것들을 힘을 받쳐주기 위해서 우리가 좀 도와줄 수 있는 부분 도와주고. 근데 여기에 참여하는 선생님들의 70% 이상들이 대부분 초중고, 유치원 선생님들이세요. 선생님들이 이제 직접적으로 가서 활동도 하고 일하는 시간 끝나고 나서 짬짬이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운영팀으로서 운영하는 거에 도움을 주고, 뭐 모금 활동이라든지 뭐 홍보 활동이라든지, 저번 주에 같은 경우는 뭐 바자회 비슷한 걸 활동도 했었고, 이제 이번 달에는 다음 주 토요일 날 1일 카페를 해요. 종로 쪽에서 그런 활동을 하면서 기금 마련 및 홍보 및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원래 인생 모토가 그거거든요. 약간 좀 재밌게 살자, 즐겁게 살자, 늘 그런 것들. 제가 남들에 비해서 경쟁력이 막 되게 엄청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그래서 경쟁에 막 치여 살고 뭐 그런 걸 되게 즐겨하진 않아요. 그래서 내가 즐겁다고 느끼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것에 대해서 만족을 느끼고 그렇게 사는 게 즐거움이고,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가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즐거움이란 가치가.
뭐 어떤 사람은 뭐 돈이 될 수 있고 명예가 될 수 있는 다양한 가치들 있잖아요. 근데 그래서 저 중에는 뭐 그런 것들은 뭐 목적이라고 저는 될 수 없다고 생각하고, 가장 큰 목적은 뭐 즐거움, 뭐 행복이라는 단어가 될 수 있고, 뭐 그런 사람마다 표현은 좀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즐거움이라는 표현을 써서 네, 그런 걸 더 중시 여기고 자의 가치의 종착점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궁극적인 목표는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가치는 즐거움이라는 가치이기 때문에요. 어떻게 살면 인생을 즐겁게 살 수 있을까? 그래서 내가 즐겁게 살아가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 생각했었어요. 제가 뭐 책을 읽고 제가 아르바이트도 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아가면서 이제 문화기획자로서 가는 것들이 남에게도 즐거움을 주고 의미를 주고 나에게도 즐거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궁극적으로 이제 축제 기획이나 이제 문화기획자로서 성장하는 것들이 제 최종적인 꿈이고, 그래서 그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의미가 되는 문화기획자가 되는 것들이 제 궁극적인 목표고, 지금도 일단 하고 있긴 한데요. 제가 일단 성장해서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을 때 좀 더 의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그게 꿈이고요. 좀 많이 수줍음 많이 타고 내성적인 성격이었어요. 네. 그때 뭐 다른 친구들이 의식 못할 정도로 좀 내성적인 친구였는데, 그때 제가 많이 했던 거는 책 읽기를 굉장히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학급 문고라는 것과 뭐 학교에 있는 도서관 같은 걸 이용해서요. 책은 굉장히 꾸준히 많이 읽었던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이 저를 자라나는 계기가 많이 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나름 역사 공부할 때 되게 바이블?
네.
저는 봤던 게 책이 있었어요. 한국사 실론이라고, 한국사 실론이라는 이기백 선생님께서 지으신 책인데, 그분은 조금 자기만의 특별한 사관도 갖고 계시고 그런 되게 연륜도 많으시고 그에 대한 내공이 많으셔서 그 책들에 대해서는 물론 역사라는 게 현대사적으로 관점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저에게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점이나 생각을 많이 하게 해줬던 책이에요.
한국사실.
그런 한국사 실론이라는 책도 있었고, 매번 이방인들이 한국에 대해서 봤던 책들 중에 뭐 나를 배반한 역사라든지 이런 박노자라는 사람이 쓴 책이 있어요. 스톡홀름 대학교 뭐 부교수인가 뭐 이런 식으로 교수 활동이나 이제 교육 활동을 활동하고 있는데, 원래 러시아 사람인데 한국이 좋아서 한국 공부를 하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나는 어차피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사람 관점에서 한국 사람을 보고 관점 보지만 그 사람은 우리가 보는 관점하고 다른 이방인으로 보는 한국 사회의 관점 이런 거 하면서 좀 다른 시각 차이를 많이 느낄 수도 있었고요.
친구들이 눈앞에 있는 것들에 현혹되지 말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내가 하고 싶은 것과 내가 해야 되는 것과 이런 것들 잘 생각해서 자기가 결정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남들이 결정하는 것이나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결정해 주는 것도 물론 한 가지 방편이 될 수 있긴 하지만 거기에 무조건 따라간다기보다는 자기가 많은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해야지, 물론 많은 멘토님들이 도와주긴 하겠지만 그런 걸 통해서 자기들이 성장하고 잘 결정한 것에 대해서 후회가 없는 거지, 남에게 휩쓸려서 분위기에 휩쓸려서 부모님이 휩쓸려서 가는 거는 별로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생각, 그리고 다양한 경험, 그리고 많은 책을 읽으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이 자기를 성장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멘토님들도 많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고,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멘티님들도 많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홍보를 많이 해서 많은 멘티님들도 와서 어떻게 보면 관심을 가져주고 싶은데 관심을 가져줄 대상이 없으면 저희가 많이 지치고, 네, 아무래도 점점점 관심이 떨어지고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학생들이나 친구들이 이렇게 많이 와서 멘티님들 되어달라고 해드리면 멘토들도 굉장히 그런 것들 기쁠 것 같아요.
소진이.
제가 흔히 말해서 멘토라고 하는데 솔직히 저도 이제 고등학생 친구들이나 이제 중학생 학생들이 볼 때는 멘토라고 할 수 있지만 저도 이제는 대학교를 졸업한 지 이제는 2년 정도밖에 안 됐고 저도 이제 멘토가 아직도 필요하고 저도 제 스스로도 많이 부족한 걸 많이 느껴요. 근데 그때 알았던 걸 지금 알았으면 낫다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이제 그래서 그 친구한테 해보고 싶은 말은 제가 그때 알았으면 했던 걸 지금 알고 있던 것들을 조금이나마 알려주는 그런 개념에서 말하는 거고요. 저도 이제 대학원을 가고자 하는 그런 것도 있고 좀 더 공부를 하고 싶다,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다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요. 저도 이제 스스로 멘토이자 다른 이들에게는 이제 멘티가 돼서 다른 사람한테 멘토를 찾아서 다니는 중이에요. 많은 멘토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니까 친구들도 다양한 관점에서 지금 저희가 완벽한 사람도 아니고 저의 말에 하나의 의견으로 받아줘서 그냥 자기가 잘 흡수했으면 좋겠어요.
목에 매신 건데 호랑이 같은데.
이거 오카리나인데요.
아, 오카리나 되게 조그맣다.
네, 이거 제가 이번에 일하는 거 관련해서 문화탐방으로 여수를 갔거든요. 저번 주? 저번 주에.
여수 엑스포.
네, 여수 엑스포 가서
아프리카 간에서 가져오신 거.
오카리나는 남아메리카 쪽이에요. 네, 남아메리카에서 또 아프리카 간에서는 젬베라고.
아, 저 젬베 저 안에 퀘스트 있어요.
네, 네. 제가 실제로 모르는데 일단은 구매를 해서 갖고 왔어요.
네, 저 말 되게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는 말보다 제가
원래 써놓으면서 쓰면서 하거든요.
아,
쓰면서 이거 쓴 거 보면서 이렇게 정리하면서 말하려고 다니면서.
쓸 걸 두니까 그랬나요?
아니, 저 있긴 한데 그게 말하면서 하는 거라서 저거 이제 저거 하는데 이렇게 막 쓰면서 알 수가 없잖아요.
멘토님은 말을 잘 하시는데요?
저 지금
거의 뭐 대본 쓰시듯이 말을 줄줄줄줄 하시는데
막 너무 두서없이 말해서.
이렇게 하시면 더 불편하시려나? 이렇게 찍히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게 뭐지?
네, 잘 편집해주세요. <laughs>